뭘 꾹 누르고 있으면? 점프를 알죠? 알죠? 점프 누르고 있으면 올라가지. 어? 떼꼴록이다. 안 올라가 이거. 근데 올라가다가 말어. 이거 봐. 이렇다니까? 애가 일 똑바로 안 해. 그죠?
What a lovely spaceship you have here.
아니 근데 멋대로 침입해.
Sorry for the breaking entering. You know, I expected aliens to be more green and probably with a thirst for Hey, if you're looking to explore our planet, you'll need to understand it first.
어? 나 외계인이야? 내가 볼 땐 네가 외계인인데?
Otherwise, don't know how to identify relics? Fear not. Cooking Cat is here.
어, 유물. 그래, 유물 이제 좀 나와야지, 그지?
I'll let you have this burger cushion relic for free.
이 버거 쿠션 유물을 공짜로 줄게. 호우. 감사합니다.
You can identify this relic at the podium. If you place them on the podium in the correct order, you might be able to make sense of it.
어? 파분이르님 이거 만드신 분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거죠? 그러니까 플러스 만드신 분이죠? 한글 패치에 그 이미지 그런 거 만들어서. 아, 제작자 등장했다 이 말이야. 감사합니다.
If you're able to identify a relic, something great might happen.
아, 감사합니다.
You never know.
한 패 해주신 분도 정말 감사하고요.
So keep an eye out for relics.
거기에 이제 또 이렇게 이미지도 한글 이렇게 바꿔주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처음에 오프닝 때 감사 박았다 이 말이야. 잊지 말라 이 말이야. 그런 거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스트리머다 이 말이야.
I've taught you everything I know.
어릴 때 한글화 이런 거 관심 좀 있었어가지고 얼마나 힘든 건지 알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유물 어떻게 해야 되냐?
If you're able to identify a relic, I've taught you.
감사하다가야 <laughs> 이해를 못했어요. 어? 어서 와냐? 유물 이거냐? 아, 이거구나. 자, 바닥 가운데 위에 기차가 빵빵. 기차 어디 갔냐? 어, 기차가 가운데 있냐 왜? 거기다가 위, 뭔가 아닌 것 같지만 일단 있는 거 다 썼으니까. 호우. 어때요?
I've taught you everything I
이거 아니야?
아! 오, 배가 마르면 사공으로 간다 이 말이야. 어? 반대잖아. 사공이 마르면 배가 산으로 간다 이 말이야. 사공으로 왜 가냐 이 말이야.
I've taught you
그러면은 지구인 좌식장치? 쿠션이죠? 쿠션이죠? 이거는 안 빠지냐? 저 기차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빼? 잠깐. 어? 이건 뭐야? 어? Area unlock. 기계실에 전력이 복구되었습니다. 이제 챕터 새들의 대결이 플레이가 돼갑니다. 끝난 거네. 그러면 이제 저거 머머리 형들 끝났네. 챕터 2 새들의 대결 아직 아니야. 나가라 이 말이야. 히오스 땡기고 오냐고? 아, 히오스 극혐이다 이 말이야. 시공충들은 정말로 시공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좋아하는 척한다 이 말이야. 요건 팩트다 이 말이야. 그렇게까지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코스프레로 엄청 좋아하는 척한다 이 말이야. 어? 아니 반박할 수 있냐 이 말이야. 팩트다 이 말이야. 시공 좋아 시공 좋아 이거 너무 팩트다 이 말이야. 아, 여기 하나 더 있구나 이거. 어, 뭐야? 돈 쓴 거야? 얼마였지? 어, 몰라. 딱 맞네요. 그래서 저 차원의 균열 저거 작은 기차. 이건 새들이 출퇴근에 사용하는 기차의 작은 버전 같다. 뭔 소리냐 이 말이야. 이거 F11 눌러도 전체 화면 안 꺼진다 이 말이야? 히오스 하고 싶다 이 말이야? 아, 당신은 시공보다 이 차원의 균열에 빠졌다 이 말이야. 균열 좋아, 균열 좋아, 모자걸 좋아. 당신은 이미 빠져들었다 이 말이야. 어, 균열. 진짜다. 진짜 감지됐어. 혼또다. 아니, 두 개나 있어, 두 개나. 아, 여기 알아. 아, 여긴 알아. 여긴 어디냐?
이게 보면은 옆에 저 마리오 배수구 있고 초록색 벽 있고 풍선 있고, 풍선이 있다는 건 건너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땅과 땅 사이에 있는 강, 그 위치는 대충 어딘지 알 것 같거든요. 아, 유튜브 영상을 줬지만 <clears throat> 나름 혼자 해보고 싶기 때문에. 잠깐만요. 여기 뜨거워진 마피아 타운으로 가면 안 되는데? 상관없나? 잠시만요. <laughs> 여기도 똑같나? 맵은? 공략 안 보는 주의라서 최대한.
Look at mess. This is terrible.
뭘 나한테 그래?
Someone turn on all faucets in Mafia Town. Same faucets that was it you, child?
아, 불 나오는 거냐? 아니야.
No?
코소.
Little Hat Kid, can you save Mafia Town by turning off all faucets?
코소 새끼 뭐 악을 멸망시킨다면서 지가 악이구만.
If you close all, maybe water start.
어? 지가 나쁜 짓 다 하고 다니는데 이 새끼가. 근데 여기도 맵 구조 자체는 똑같으니까 있지 않을까? 일단은 아까 근데 이건 강이 아니라 불로 변해버려가지고 이거 침수됐잖아. 어? 얘 뭐야? 벌써 자면 죽어! 아, 미안해, 죽였다! <laughs> 미안해. 어쩔 수 없었어. 이래나 저래나 넌 죽었을 거다. 고통을 줄여줄게. 유물. 왜 이런 데서 자고 있는 거지, 얘네는? 그러니까 이런 데죠. 약간 요런 느낌에 있는 차원의 균열인 건데, 조금 더 이쪽 도시 쪽으로 가서 이렇게 풍선도 있으면서 그 바닥에 초록색으로다가 이제 그 뭐냐, 뭐라 그러냐, 그래피티 같은 것도 있고, 딱 요런 느낌인데, 딱 요런 느낌인데 하필 침수된 맵으로 와가지고 이거 탐색하기 힘드네. 여긴 또 물이네. 근데 아, 찾기 힘들다 이 말이야. 아이고, 죽을라 그러네 쟤는. 여기다! 오! 호! 찾았다. 뭐야, 퍼즐. 시간 균열, 하수구. 진짜 수구였네 이름이. 이뻐요. 이 게임 개 이쁘다. 전치하면 단축키가 어디 갔냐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왜 그래? 뭔 일이야? 우, 안 된다 이 말이야. <laughs> 개 같은 거. 떨어지지 마. 안 돼! 아, 어디까지 가? 아, 이게 다이빙이 중간 취소가 되는데 자꾸 까먹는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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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는 건 아닌 건가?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차원은 진짜 이쁘다. 하수구가 이렇게 안 속이 이쁘단 말이야? 지금 당장 방송하고 방종한 다음에 하수구 속으로 들어갈래요. 너무 이쁘잖아 이거는. 인간적으로 말이야. 아, 체크포인트. 아, 왜 이래? 아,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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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호이. 뭐야, 운 좋게 한 방에 왔네요. 달립니다. 엉두용 살려줘야. 아, 우리의 모자걸이 출대하고 있네 진짜. 그러니까 저기 딱 떨어질 때쯤에 걸쳐서 점프를 해야 된다 이 말인데, 그렇다는 건 지금 가야 된다 이 말이야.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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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급했다 이 말이야. 아, 망했다 이 말이야. 아, 이게 아닌데. 잠깐만. 아, 이거 실패하는 거 아니야? 이런 게임을? 이런 게임을 실패해? 안 돼.
먼저 말이야. 직각일 때 가는 게 아니라 이때 먼저 이렇게 출발하다 이 말이야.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말이야. 이거 뭐야 이거. 나 모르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너무 어려운데? 나 뭘 잘못한 거야? 뭘 버티는 방법이 있나? 오, 뭐야? 우리의 모자걸은 이 정도는 아하! 기본이다 이 말이야. 우리의 모자걸은 하늘 나는 것 정도는 그냥 기본으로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이 정도 가지고 놀라지 말라 이 말이야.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가다가 이쪽으로 점프하면 되잖아. 바보야? 맥콜아, 바보야? 당연한 거잖아. 정신 차리자. 응? 오, 찾았다. 야우. 야, 이제 6개 찾았네요. 미쳤네요. 와, 이건 뭐야?
네, 바보예요.
저 나잖아! 뭐야? 누구야? <laughs> 내 이름, 남의 이름 어떻게, 뭐야? 내 이름을 어떻게 했어? 뭐야? 저 트위치 로그인 해야 되는 건데 뭐야? 잠깐만. 저 어떻게 한 거야? 저 되냐 저렇게? 아, 로그인 안 하면 돼요? 겜대남이네. 새끼야. 토! 뭐야? 왜 다쳐? 뭐야? 아, 기회가 3번 있는 거구나. 한 번 더 하지 뭐.
지금부터 당신의 계좌에서 돈을 빼가겠습니다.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그러지 말아주세요. 민트 후레쉬 얻었다.